안녕하세요, 봄냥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이렇게 택배가 하나 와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유튜브에 주엔님과 방탄 비공굿을 이렇게 물품 교환을 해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해요. 예전부터 교환을 하자고 하자고 하다가 이제 교환을 한 거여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한 20만원치 정도 되는 가격이고요. 조금 구성이 바뀌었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뭐가 들어가 있을지 정확히는 몰라요. 어떤 도안이 들어가 있을지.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요. 이거 그러면 다 빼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꺼냈습니다. 우선은 이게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는 물품도 있고 뽁뽁이 안에 감싸 있는 물품들도 있는데 우선은 밖에 나와 있는 물품부터 큰 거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지민 오빠 슬로건이었는데 이게 다 출처가 주인님 출처인지 어떤 분 출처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스 지민이라는 도안이 3장이 왔습니다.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에 포장을 안 하고 이렇게 고무줄로 묶여져서 온 포카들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한 3세트 정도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단면인 포카고요. 이거는 태용오빠 미니 포카 같은데 이거는 한 15세트 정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도안 대량으로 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OPP로 이렇게 세트수로 구분돼서 온 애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도안들이 다 되게 이쁘고 유명하신 도안화분들 도안이 많은 것 같아요. 센트님 도안 이거 5세트, 과즙 정국 5세트 왔고요. 그 다음에 잘생겼진 5세트, 거의 다 5세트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봄날 지민 5세트, 이거 살구님 도안인 것 같아요. 태용오빠 도안 이거 5세트, 그리고 이거 몽글님 도안 2세트, 2세트. 몽글님 도안은 다 2세트씩 보내주셨나봐요. 도안이 진짜 조금 바뀌었나? 바뀐 것 같긴 한데 이건 제이님 도안 이렇게 색감이 다른 거 한 세트씩 이렇게 왔고요. 그리고 이거 두 도안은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는데 그건 무기돌이 버전이고 이건 귀돌이 버전으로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그 봄날 지민인 줄 알았는데 다른 버전이었네요. 꽃이 펼친 5세트. 그리고 이건 아까 나왔던 거 귀돌이 버전으로 잘생겨진 3세트가 더 왔고요.
이거는 그 수줍님 도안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세트 왔고, 제이님 도안 한 세트, 테디베어 3세트 왔습니다. 그리고 이만큼 포카가 또 있는데, 아, 이거는 4세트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어떤 분 도안인지 모르겠어요. 4세트 왔고요. 그리고 린디님 도안 2세트, 그리고 이건 포장이 안 되어 있는데 무광인 것 같고요. 이것도 린디님 도안 1세트, 이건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거 2세트 더 왔고요. 얘도 2세트씩 더 왔고, 이건 라이트테 2세트, 잘생겼진 2세트 더 왔고요. 이거는 윤기팬님 출처인가봐요. 복남님 도안, 청량 윤기 3세트. 아, 이게 수줍님이고 아까 그거는 그 다른 분인데 제가 헷갈렸나봐요. 이 도안은 그 다른 분 도안이에요. 제가 잠시 헷갈려가지고. 이거 수줍님 도안 2세트 왔고요. 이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제이님 도안 2세트. 되게 진짜 다 이쁜 도안으로만 구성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바깥에 나와있던 도안은 이게 다고요. 그리고 이렇게 뽁뽁이에 포장된 게 두 묶음이 있는데 우선 작은 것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이거 포장이 안 되어 있는데. 아, 여기는 다 약간 슬로건류인가 봐요. 아, 이걸 먼저 열어봤어야 되는 것 같은데 우선 여기에 주인님 쿠폰이랑 명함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원래 명함이랑 쿠폰이 없어서 저는 교환할 때 안 드렸고 물품만 드렸습니다. 주인님 쿠폰 5장, 5장 해주셨어요. 10장을 모으면 이렇게 선물을 주시는데 저는 벌써 5장이나 모았고요. 그리고 명함인 것 같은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주인님 명함이 있고요. 잘 받았습니다. 그럼 하나씩 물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옆에 있는 것 먼저. 이거는 석진 오빠 연결도무송 한 세트. 이거는 지민 오빠 인생 네컷 4세트 맞고요. 이거 진짜 도안들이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긴 약간 슬로건류나 아니면 좀 엽서? 그런 것들이 모아져 있는 것 같은데 우선은 이거는 미니 슬로건들인데 5세트인 것 같아요. 네, 5세트. 태형 오빠 도안 5세트, 지민 오빠 도안 3세트. 이렇게 미니 슬로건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 포토티켓인데 정국 오빠 포토티켓인 것 같은데 3장에 1,000원이 한 세트인가 봐요. 이렇게 구분을 해서 보내주셨는데 2, 3, 4, 5 이것도 5세트 15장 보내주셨습니다. 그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쭉 엽서들인데 저도 엽서를 이렇게 많이 받아본 적은 처음인데 진짜 많아요. 아, 이건 슬로건인 것 같아요. 맨 앞에는. 네, 이건 슬로건이고 미니 슬로건. 이쁘다. 강냥이 지민아 라 써있고, 아, 슬로건이 두 도안 넣어주셨네요. 응? 세 도안이네요. 이거는 이거 두 세트? 4장에 1,000원에서 두 세트 넣어주신 것 같고, 막둥이 정국아 이것도 두 세트 넣어주신 것 같아요. 8장 해가지고. 네, 그런 것 같고, 도안 진짜 너무 예쁘다. 곰돌이 태영아 이것도 똑같이 넣어주셨습니다. 이제 엽서들인데 지민 오빠 엽서 두 세트, 민기 오빠 엽서 세 세트, 여기서부터는 이건 두 세트인데 여기는 이제 포장이 안 돼 있는 것들이고요. 진짜 도안들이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세어보니까 도안별로 4세트씩 넣어주신 것 같아요. 지민 오빠 도안, 민기 오빠 도안, 태영 오빠 도안. 도안 진짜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민 오빠 도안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엽서들이랑 미니 슬로건 소개시켜드렸고, 그리고 이거 사각 슬로건, 정국 오빠 사각 슬로건인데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한 10장? 2, 4, 6, 네, 10장 보내주셨습니다. 진짜 예뻐요. 10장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이거는 투명 부츠인데 태영 오빠 투명 부츠 하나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큰 떡볶이 뭉텅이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꼼꼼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아이고, 되게 예쁘게 포장해주셨는데 제가 너무 네, 이렇게 다 뜯어봤고 그럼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우선은 여기 석준 오빠 하트핀 버튼 유광인 것 같아요. 이거 하나가 왔고요. 그 다음 포장이 안 된 지민 오빠 도무송 두 세트가 왔어요. 그 다음 바로님 도안 도무송 정국 오빠 두 세트 왔고요. 이 도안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정국 오빠 도안 한 세트 더 와서 총 3세트 왔고요. 그리고 지민 오빠 주소 라벨지인데 진짜 완전 커요. 이거는 2, 4, 6, 7세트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이거 태형 오빠 그 스티커팩 2세트 왔고요. 남준 오빠 미니 슬로건이 2세트 왔습니다. 2세트. 그 다음에 조금 큰 지민 오빠 슬로건, 박재민 멋지다 슬로건이 한 장 왔고요. 태형 오빠 폴라가 7세트 왔어요. 이 폴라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왔고요. 바로님 도안 정국 오빠 짱매가 2권이 왔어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봄날 지민 5세트 더 왔고요. 지민 오빠 폴라가 5세트 왔습니다. 그리고 태형 오빠 PVC 카드가 하나 왔어요. 그리고 정국 오빠, 이거 아마도 보현님 도안 같은데 아닌가? 정국 오빠 도안 짱매 반권 왔습니다. 석진 오빠 미니 사각 슬로건 5세트 왔고요. 하트 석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엽서랑 소봉투가 있는데 엽서는 이렇게 정국 오빠 도안, 소명 비원님 공동 출처, 석진 오빠 도안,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2세트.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좀 세트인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같은 직직이어서 같이 소개시켜드릴게요. 소명 비원님 출처, 엽서. 그리고 소봉투는 3세트 왔고 맨 뒤에 거는 다른 도안인 것 같아서 한번 꺼내볼게요. 네, 이 도안이 한 세트 왔고요. 이 도안 3세트 해서 소봉투는 총 4세트가 왔어요. 네, 이렇게 해서 주엔님과 교환한 물품을 다 소개시켜드렸는데요. 한번 정리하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주엔님과 교환한 물품들을 한번 다 정리를 하고 왔고요. 이렇게 예쁜 도안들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주엔님과 교환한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